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을 때에는 그 성경의 역사적인 배경 그리고 성경의 그 전체적인 맥락을 이해하고 읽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말씀을 오해하기도 하고 잘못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단의 경우에는 말씀의 맥락을 무시한 채 단편적인 말씀만을 가지고 그 뜻을 왜곡하고 자신들의 교리를 옹호하는 수단으로 말씀을 악용하기도 합니다. 가령 신천지의 경우에는 모략 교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신천지로 사람들을 이끌기 위해서 모략, 곧 거짓말을 해서라도 그들을 포섭해야 한다라는 그들의 주장입니다. 그래서 신분을 속여서 사람에게 접근하거나 거짓말이나 거짓으로 연기하는 등 어떠한 방법을 써서라도 그들을 신천지로 전도하는 것이 옳은 행위고 성경적으로 맞는 행동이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근거로 제시하는 말씀이 로마서 삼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이 말씀만 보면 정말로 거짓말을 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면 심판받을 일이 아니다라는 말씀처럼 여겨집니다. 하지만 이것은 성경의 전후 맥락을 무시한 자의적인 해석에 불과합니다. 다음 구절까지 함께 읽으면 이것이 얼마나 허무맹랑한 주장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팔 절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즉 거짓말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자 또 선을 이루기 위해 악을 행하자라는 말은 바울의 말이 아니라 바울을 비방하는 사람들이 바울이 이런 말을 했다라고 누명을 씌우고 있는 상황인 것이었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면서 거짓말을 하고 또 선을 이루기 위해 악을 행하는 자는 정죄를 받아야 마땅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단편적인 성경 읽기는 그 본문의 뜻과 의미를 잘못 이해하게 만들고 심지어는 이단들처럼 자의적인 해석으로 진리를 가리는 그러한 문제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 또한 성경이 쓰여진 역사적인 배경과 문맥 속에서 읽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라기 삼 장 십 절의 말씀은 아마도 말라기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대표적인 말씀 구절이자 말라기에서 가장 많이 인용되는 말씀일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십일조를 꾸준히 잘 드리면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복을 부어주실 것이다 라는 축복의 메시지를 선포하곤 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예물을 드리는 자를 기뻐하시고 그에게 복을 허락해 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이것이 오늘 말라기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아닙니다. 오늘 말라기의 전체 문맥 속에서 읽어볼 때에 십 절의 말씀은 축복의 말씀으로 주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책망과 한탄이 담긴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전한 십일조를 여호와께 바치며 하나님께서 그 복을 쌓을 곳이 없을 정도로 부어주실 것인데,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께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집이 아닌 자신의 집과 또 자신의 주머니를 채우기 위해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와 봉헌물을 도둑질하였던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십일조와 봉헌물은 백성들의 십일조와 또 레위인의 십일조, 곧 모든 십일조를 이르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 소산의 십일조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십일조는 제사장과 또 가난한 백성들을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신명기 십사 장의 십일조에 대한 규례의 말씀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는 레위인들과 또 가난한 어려운 백성들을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 가운데 레위 지파는 땅을 기업으로 받지 않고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성막과 또 제사를 섬기고 봉사하는 일을 맡았기 때문에 십일조는 분깃이 없는 레위인들을 위해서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객과 고아와 과부와 같이 굶주리고 가난하고 어려운 자들을 구휼하기 위하여 이 십일조가 사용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십일조가 레위지파와 백성들을 위한 십일조라면 십일조와 함께 말씀하시는 봉헌물은 레위 지파의 십일조를 또한 가리킵니다. 봉헌물은 히브리어로 그 원형으로 볼 때 테루마라고 하는데, 이것은 높이 올린다라는 뜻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 그리고 또 성막과 성전을 건축하고 보수하기 위한 예물로 사용이 됩니다. 특별히 민수기 십팔 장에서는 레위인들이 드리는 십일조를 가리킵니다. 민수기 십팔 장 이십육 절 말씀을 보면 레위인들은 그들이 받은 십일조의 십일조를 거제로 하나님께 드려야 했습니다. 여기서 십일조의 십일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다 할 때 이 거제가 바로 테루마 봉헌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그 십일조를 통해서 그것을 받은 레위인들은 또 그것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려야 했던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레위인, 분깃이 없는 레위인까지도 모두가 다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려야 하는 것이 온전한 십일조였습니다. 하지만 말라기의 시대에 하나님께 이러한 온전한 십일조의 예물이 드려지지 않았고, 오히려 백성들과 제사장들은 그 십일조와 봉헌물을 도적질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것은 말라기와 같은 포로귀환기를 시대적 배경으로 하고 있는 느헤미야서를 통해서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총독으로 부임한 느헤미야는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고 에스라와 함께 회개 운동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에스라가 수문 앞 광장에서 모세의 율법책을 읽을 때 그 말씀을 들은 모든 백성들이 눈물로 자기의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이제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율법과 모든 계명과 규례를 온전히 지킬 것을 언약하고 서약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방인들과 혼인하지 않을 것과, 그리고 안식일과 안식년을 지킬 것, 그리고 성전세와 첫 열매와 처음 난 가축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며 모든 산물의 십일조와 레위인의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라고 맹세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후에 느헤미야가 다시 바벨론 왕을 보기 위하여 예루살렘을 비우고 바벨론으로 돌아갔을 때에 느헤미야가 일어났던 이러한 개혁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맹세는 무너지고 다시 수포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그 결정적인 계기가 되는 사건이 바로 제사장 엘리아십이 암몬 사람 도비야에게 성전의 큰 방을 내어준 사건이었습니다. 느헤미야 십삼 장 사 절 오 절 말씀을 보면 이전에 우리 하나님 전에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 연락이 있음, 있었으므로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바벨론으로 돌아간 그 사이에 제사장인 엘리아십이 십일조와 봉헌물들을 보관하는 성전의 방을 도비야에게 내어주었던 것입니다. 도비야는 암몬 사람으로 산발랏과 함께 느헤미야의 성벽 재건과 개혁을 방해하던 이방인이었습니다. 이러한 도비야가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와 봉헌물을 보관하는 성전의 방을 차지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타내는 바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드릴 온전한 십일조를 쌓아두어야 할 그 창고에 이방인이 거하고 있고 그곳에 쌓아두어야 할 십일조와 봉헌물들은 도둑질을 하여 자신들의 집과 자신들의 주머니 속에 쌓아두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서 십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또 알아본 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일조의 몫을 받지 못한 레위 사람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레위인들의 직분을 저버리고 생계를 위해 저마다 밭으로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제사장이 하나님께 드릴 십일조를 도둑질하고 또 이방과 우상에게 바치는 일들이 말라기 때에도 만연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제사장들뿐만 아니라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말라기 삼 장 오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자들을 말씀하십니다.
그 가운데에 보시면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온전한 십일조를 드렸더라면 과부와 고아 또 나그네들이 배불리 먹임을 받고 평안을 누렸을 것인데 오히려 그들을 압제하고 억울한 일이 가득하였다라는 것은 곧 백성들을 위한 십일조가 온전히 바쳐지지 않았고 오히려 그들을 괴롭히고 수탈하기에 이르렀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제사장들과 백성들 모두 온전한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지 아니하였고 오히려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말 성경에서는 도둑질하다라고 번역이 되었는데 히브리어에서는 이 단어가 도둑질이라기보다는 강도짓이라고 하는 것이 더 그 의미에 가깝습니다. 여기서 도둑질하였다라는 히브리어는 그 원래 의미는 누군가 잠들어 있거나 보지 못한 사이에 몰래 훔치는 것이 아니라 강제로 물건을 빼앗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도둑이 몰래 숨어 들어와서 조심스레 훔치는 것이 아니라 강도가 칼을 들고 대놓고 협박하면서 빼앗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십일조와 봉헌물을 도둑질한 행위였습니다. 즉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과 규례를 알고 있음에도 그 마음에 죄책감이나 두려움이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없이 하나님께 드리는 그 십일조와 봉헌물들을 자신의 것으로 취하였던 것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십일조와 봉헌물을 도둑질, 강탈했다라는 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 내 것이라고 여기는 그 탐심과 이기심이 그 마음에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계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만물의 창조자시고 주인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무슨 제물이 필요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배가 고파서 처음 난 열매와 처음 난 짐승을 요구하셨겠습니까? 또 하나님께서 부족한 것이 있어서 십분의 일을 요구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주의 백성들에게 온전한 십일조를 요구하십니다. 또 지난 맥추절을 보낸 것처럼 처음 난 열매와 그리고 또 처음 난 짐승, 순전한 제물을 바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 제물이 필요하셔서가 아니라 그 제물을 드림에 있어 그 안에 담긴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외모, 곧 외적인 것, 물질적인 것을 볼지라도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 그 마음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십일조를 비롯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림은 우리의 마음과 정성, 주님을 향한 사랑과 감사를 담아 드려야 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참된 십일조, 참된 예물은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이 내 것이 아닌 것임을 또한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이것이 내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며 동시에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참된 십일조요 참된 예물입니다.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가 오십 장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이 찬양은 우리가 봉헌 시간에 봉헌 찬양으로 자주 부르는 찬양입니다. 이 곡을 작사한 사람은 미국의 벤터 목사인데, 이분은 미술을 전공하고 또 유럽에 유학을 다녀온 후에 미술학교의 미술 감독을 지낸 사람이었습니다. 미술뿐만 아니라 음악적인 재능이 있었고 또 미술로 성공하고 출세하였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목사가 된 사람이었습니다. 벤터 목사는 지난날 오랜 투쟁 끝에 예술 방면으로서의 출세를 포기하고 온 생애를 바쳐서 오직 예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작정한 것을 회상하면서 이 찬양을 작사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찬양의 제목을 영어 원곡의 제목으로 보면 All to Jesus I Surrender라는 제목입니다. 여기서 surrender라는 단어는 항복하다, 굴복하다, 또 권리 등을 포기하다, 내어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술 감독으로서 부와 명예와 성공이 보장되었지만 주님의 부르심 앞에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내 모든 것을 아낌없이 겸손하게 주님께 드리겠다라는 고백의 찬송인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고 또 예물을 봉헌하는 것은 단순히 물질을, 물질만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모든 것, 나의 모든 소유와 권한, 또 내가 가진 권리들이 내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다 주님께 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나의 욕심과 교만과 이기심을 굴복시키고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제 아무리 십일조의 예물을 빠짐없이 드린다 할지라도 그 안에 이러한 주님을 향한 마음과 고백이 담겨져 있지 않다면 그것은 빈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처음 난 것과 처음 열매를 바라십니다. 이것은 세상 그 무엇보다 가장 좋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게 처음 된 것, 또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하나님께서 내가 가진 그 무엇보다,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신 분이시며 최선의 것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주님께서 가장 선하신 분임을 고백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참된 예물입니다. 어버이날을 생각해 보시면 어린 자녀들이 그 조그만한 손으로 종이를 접거나 꽃을 만들고 또 편지를 써서 부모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을 전달합니다. 그것을 세상적인 가치로 따져보면 그 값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세상의 기준으로 봤을 때에는 별거 아닌 것이라 치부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비록 그것이 최고의 것이 아니다 할지라도 최선을 다하여 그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부모님을 향한 마음과 감사를 담아 드릴 때에 그것을 값없다 여기며 거절하고 그것을 실망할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참으로 기특하고 고맙지 않습니까? 우리 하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최고의 것은 아닐지라도 최선의 것으로 또 그 안에 주님을 향한 사랑과 마음을 담아 정성과 감사를 담아 예배를 드리고 예물을 드릴 때에 우리 주님께서는 그것을 기뻐 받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우리 또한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형식적인 예매, 예배와 예물이 아닌 주님을 향한 사랑과 마음으로 진정한 예배와 참된 예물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복받기 바라면서 복받는 것이 목적이 되고 십일조를 드리는 것이 수단이 되어서 복을 추구하고 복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십일조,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담아 최선의 예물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십일조를 드리는 우리의 삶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